608번입니다. 40개가 들어있는 귤 한 상자의 도매 가격이 2만원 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런 귤을 10상자를 구입하고 운반비로 10,000원을 지불했네요. 그런데 상자마다 한 상자에 4개씩 써온 게 있다고 합니다. 그건 팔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귤을 구입한 금액, 운반비 포함해서 그거 기준으로 20% 이상의 이익을 남기고 싶다는 거죠. 그때 귤 한 개의 도매 가격에 몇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붙여야 되는가? 이게 그럼 이제 X가 되겠네요. 그렇다면은 귤이 40개가 들어있는데 한 상자에 4개가 썩어 있어요. 그러니까 36개만 팔 수 있는 거죠. 그렇게 10상자를 팔 건데요. 하나에 X%의 이익을 붙일 거예요. 그러니까 100분의 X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요. 이게 이제 귤을 팔아서 얻게 되는 이익인 거죠. 그게 귤의 구매 가격. 한 상자에 2만원이니까 여기에 10상자니까 10배 하고 운반비는 그냥 10,000원 추가하고, 네, 거기에 20%의 이익, 이거 이상의 이익을 얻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부등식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제 이걸 풀면 X가 40 이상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돼요. 그래서 40% 이상의 이익을 붙여서 팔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609번입니다. 609번은 어른 한 명은 8일 걸리는 일이 있고요. 어린이 한 명은 12일이 걸리는 일이 있어요. 네. 어른과 어린이 합해서 10명이서 이 일을 하루에 끝내고 싶대요. 그렇다면은 어른이 몇 명, 이게 이제 X가 되겠네요. 네. 그렇다면은 이제 전부 10명이니까 어른 X명과 어린이 10-X명 이렇게 있겠죠. 어른과 어린이가. 그리고 이 일 있잖아요. 끝낼 수 있는 일. 이 일을 일 문제는 1로 잡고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어른은 8일 걸리니까 하루에 8분의 1씩의 일을 할 수 있어요. 어린이는 하루에 12분의 1씩 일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일을 해서 끝낸다는 거죠. 그 일을 하루 만에.
자, 뭐 이제 근데 하루 안에 끝낸다고 이런 식으로 식을 세야겠네요. 그래야지 어른이 이제 몇 명 이상 필요한지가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 일이 하루가 아니죠? 하루가 아니니까 그 일, 이게 일이죠. 전체 일, 전체 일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지 그 일이 끝나겠죠. 네, 부등 방향이 바뀌었네요. 그래서 이걸 풀면은 x가 4 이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른은 4명 이상 필요하다고 문제가 풀리겠네요. 그리고 이제 610번. 180리터 물통을 채우고 싶은 거겠죠? 네. 1분의 A 호스는 1분에 10리터, 그다음 B 호스는 1분에 20리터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그래서 15분 이내에 물통을 가득 채우고 싶다고 합니다. A 호스로 최대 몇 분인가 이게 X라면 A 호스로는 X분이면은 B 호스로는 15-X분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A 호스는 분당 10리터니까 10x만큼의 물을 채우게 될 테고요. B 호스는 분당 20리터니까 20 곱하기 15-x만큼의 물을 채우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180리터 이상 채우면은 15분 이내로 끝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부등식을 세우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x는 이걸 풀면은 12 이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611번입니다. 611번은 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활용 문제에서 식이 주어져 있으면 그냥 대입만 해서 풀면 되거든요. 1번 문제를 볼게요. A가 공구온도고 B가 습구온도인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공구온도, 그러니까 A가 32란 얘기죠. 그래서 A 자리에다가 32를 쓰면 돼요. B는 모르죠. 그게 내가 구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0.72를 곱하고 40.6을 더하는 거죠. 네. 그렇게 했을 때 불쾌감을 느낀 사람의 비율이 100%라는 얘기는 불쾌지수가 86 이상이라는 얘기인데 지금 이게 불쾌지수니까 그게 86 이상이다 라고 식을 세우면 됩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은 x는 31 이상 이런 식으로 나와서 습구온도의 범위가, 아니 그러니까 B가 31 이상 해서 습구온도의 범위가 나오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2번도 풀어볼게요. 2번은 습구온도, 그러니까 B를 준 거죠. 그냥 B에다가 20을 대입하면 되고요. A를 구하는 거네요. A를 구해봅시다. 역시 식을 그대로 쓸게요. 그리고 이게 불쾌지수인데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의 비율이 0%라는 게 여기네요. 불쾌지수가 70 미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역시 식을 다 정리해서 풀면 네, A가 21 미만이 나옵니다. 이게 건구온도의 범위가 될 겁니다. 612번입니다. 612번. 강물을 따라서 왕복하는 문제니까, 강물을 따라서 왕복하는 문제는 네, 강물을 따라 내려올 때는 강물의 속력이 더해지고 강물의 속력이 2거든요. 네, 배의 속력을 구하는 거니까 이게 x가 되겠죠. 내려올 때는 x 더하기 2가 되는 거고요. 속력이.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네, x 빼기 2가 되는 거죠. 거슬러 가니까 강물의 속력이 빼지는 거예요. 이게 배의 속력입니다. 근데 총 길이가 120km를 12시간 이내에 왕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려올 때는 배 자체의 속력이 28이라고 정해져 있네요. 아, 내려올 때는 X가 아니고 내려올 때 배의 속력과 올라갈 때 배의 속력이 다른 문제군요. 내려올 때는 그래서 강물의 속력이 더해진 30의 속력으로 120km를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내려올 때 시간이 되는 거죠. 내려오는 시간, 올라가는 시간 구해서 더해서 12시간 이내가 되는 거니까 12시간 이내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네요. 올라갈 때는 확실히 이제 속력이 x-2가 되는 거고요. 역시 120km를 가야 되는 거죠. 이 부등식을 풀면 됩니다. 이 부등식을 풀면 x가 17 이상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배의 속력이 17 이상이면 되는 거죠. 마지막 문제 613번은 네, 설탕물 문제인데요. 설탕물 문제는 설탕으로 풀겠죠. 그래서 상황을 보겠습니다. A에는 5%, B에는 15%가 있는데요. A에서 3컵, B에서 2컵을 300g의 물에 부었대요. 그러면 설탕물의 양도 늘어나겠죠. 설탕물의 양이 300g에 3컵인데 한 컵에 xg이라고 합시다. 미지수를 미지수를 한 컵이 xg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3xg과 2xg이 설탕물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C그릇에 부어서 섞은 설탕물의 양이 되는 거죠. 자, 그 농도가 3% 이상이 돼야 돼요. 그렇다면은 소금물분의 소금의 양을 봐야겠네요. 그렇다면은 아니, 설탕물분의 설탕의 양. 그럼 설탕물의 양을 지금 구했으니까 여기 위에다가 설탕의 양을 써야겠네요. A 그릇에서 나온 3컵 3x만큼의 설탕물에는 5%, 그러니까 100분의 5만큼의 설탕이 담겼을 테고요. 그 다음에 B컵에서 나온 2x만큼의 설탕물에는 15%니까 100분의 15만큼의 설탕이 있겠죠. 이게 이제 설탕의 양이에요. 설탕물분의 설탕의 양이 나왔죠. 이게 3% 이상인 거니까 이게 100분의 3 이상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여러분은 이제 이 부등식을 풀면 됩니다. 자, 그 부등식을 풀면 결과가 x가 30 이상이 나와요. 네, 그래서 최소 30g의 설탕물